하나님 우리 하나님 부어주시옵소서. 아버지 머리말까지 성령을 하나님 부어주시옵소서. 또 하나님 부어주시옵소서. 하나님 더 하나님 부어주시옵소서. 하나님 마음껏 부어주시옵소서. 마음껏 성령을 하나님 부어주시옵소서. 하나님 부어주시옵소서. 하나님 더 하나님 부어주시옵소서. 성령을 하나님 마음껏 부어주시옵소서. 성령을 하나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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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지어다. 하나님의 성령을 하나님 부어주시옵소서. 아버지 견딜 수 없는 뜨거운 성령을 하나님 임할지어다. 성령을 하나님 부어주시옵소서. 성령을 하나님 부어주시옵소서. 아버지 견딜 수 없는 뜨거운 성령을 임할지어다. 하나님의 성령을 하나님 부어주시옵소서. 마음껏 부어주시옵소서. 다 치료하여 주시옵소서. 성령을 하나님 다 치료하여 주시옵소서. 성령을
것들 다, 다 나와. 건강을 해치는 것들 다 나와. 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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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나와. 불 불 불 불 불 불 불 불 불 다 나와. 소리 지르고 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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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나와 불.
근데 어느 수, 어, 그젠가부터 여기가 찌 하더라고요. 오늘 무슨 일인지 모르겠어요. 막 그때 한참 내가 그게 찌리리 하더니 굉장히 부드러웠어요, 지금요. 부드러, 부드러워져가지고 요새 좀 걸음을 좀 약간 씩씩하게 걷는데, 그전에는 걸음 씩씩하게 못 걸었었어요. 약간 어그적어그적 걸었는데, 그래서 이제, 그리고 내가 처음 느낀 게 뭐냐면, 눈물이 그렇게 나와요, 눈물이.
어, 은혜요, 은혜, 은혜.
눈물이 얼마나, 눈물이 얼마나 나왔는지요.
그럼 은혜요, 은혜.
예, 예. 그래서 제가, 야, 이게 내, 이 눈물을 내가 이렇게 흘리고 이것도 처음이네. 네, 그리고도 많은 목사님께 많은 이거 감사를 드립니다. 네, 하여튼 감사합니다. 최대한 제가 잘 모시겠습니다.
아멘.
이번이 이제 은혜교회에서 두 번째 성령 집회를 가졌는데요. 음, 지난번에 오셨을 때도 진짜 은혜 받았어요. 은혜 받았는데 이번에 오신 목사님들에게도 진짜 어, 뭐라 그럴까?
아の 주연덕 목사님 기노 어저께 내 머리 위에 손을 얹었을 때 너무 시원한 음, 시원한 저기를 느꼈어요.
아멘.
시원한 것을 느꼈고 내 마음속에 진짜 하나님한테 늘 요즘에는 기도하거든요. 음, 더럽고 추하고 악한 거, 불평 불만은 별로 안 한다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불평 불만도 많이 합니다. <laughs> 그래서 그런 거를 없게 해주고 이제는 육십 넘어서 칠십을 바라보니까 사나 죽으나 주시는 것도 하나님, 걷어가시는 것도 하나님, 주를 의지하며 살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신앙생활에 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는 좀 뭐야 지금 일본 와가지고 지금 계속 교회만 다니고 말 그대로 크리스천 선데이 뭐 왔다가 갔다가 왔다 갔다가 예, 선데이 크리스천 그랬는데 아, 이런 일을 오늘 처음 했습니다.
선데이 크리스천.
아멘.
너무너무 감사하고 아까 저기 뭐야 경상도 사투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오래 있어도 사투리는 안 없어져요.
괜찮아요.
음.
너무 막 토할 것 같고 진짜 이런 경험은 너무너무 처음이에요.
음. 음.
진짜 내가 새롭게 태어난 기분이 넘어가 새롭게 태어난 기분인데
아멘.
음.
너무너무 오늘 좋았어요.
음.
앞으로 열심히 믿음 생활하고 목, 목사님 보필하시, 보필하고 <laughs> 열심히 하겠습니다.
아멘.
아프 아프면서 저기 막 저절로 막 이렇게 막
어, 뭔가 나갔어.
기침이 나오고.
소리를 나 지르면서 목이 저기 막 기침이 나오고
어.
음.
그래서 막, 막 토할 것 같은 느낌 그런 걸 받았어요.
음. 그래.
아멘.
뭐 토하기도 하고 그래요.
그게 마씨가 나가는 거예요.
구역질 나고.
진짜 몸이 안 좋.
이십삼 일부터 오늘까지 오셔서 이렇게 우리들을 이렇게 은혜를 받게 해주신 목사님분들께 감사드립니다.
아멘.
그리고 지금 저도 두 번째인데요. 첫 번째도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. 받고 이번에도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.
아멘.
다 목사님 덕분에 은혜를 많이 받았는데요.
아멘.
그동안에 제가 목사님 오시기 전에 몸이 굉장히 아팠어요. 근데 지금 오늘 삼 일째인데 뭐 어깨고 배도 다 날아갈 것 같아요.
아멘.
그리고 여기 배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아직 이게 안 나가요. 이 마귀가. 마녀가 아니고 마시가.
마시.
마시.
그, 그거 이제 자기 몫이야. 자기 몫.
네. 근데 몸부림을 쳐도 너무너무 안 나가는 거예요. 이 괘씸한 마귀가. 그래갖고 분해가지고 아주 오늘은 너무너무 이 고통스러웠는데 그래도 마지막에 음, 힘을 다해서 어, 나가게 쫓아내게 하려고 기를 썼습니다. 그래도 목사님 분들이 옆에서 도와주셔서 마음이 너무너무 편해지고요. 몸도 아주 가뿐하고요.
아멘.
그동안에 우리한테도 식사도 대접도 받았고요. 이번에는 <laughs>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.